습도가 좀 있는 여름에서 이제 확 건조해졌어요. 정말 뭐 한 1, 2주 사이에 비 내리고 난 다음에 확 건조해졌는데, 여름 피부가 그래도 이제 그럼 약해질 거 아니에요? 그럼 피부도 분명히 자기를 보호할 수 있는 기초 체력이 있어야 될 것 같은데, 생활 습관하고 연관이 있겠죠?
그렇죠. 뭐 생활 습관도 똑같이 이제 습도가 높을 때는 <laughs> 제습기를 틀어가지고 습도를 좀 이제 날려주고, 요즘 같은 경우에는 또 물도 많이 마셔주고, 뭐 한 지금은 좀 그렇고 한 11월 정도부터는 습도도 또 조금 가습기해서 습도를 좀 맞춰주면 도움이 되죠.
네.
물론 뭐 우리 늘 얘기하는 뭐 항산화제나 비타민C 이런 영양제도 조금이나마 또 체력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되고, 실제로 피부는 건강을 보여주는 그런 지시약이라고 하니까 몸이 건강해야 피부가 좋은 거죠.
그렇죠. 몸이 안 좋으면 피부도 안 좋아. 네, 맞아요.
늘 우리 원장님께서 강조하시는 <laughs> 잘 먹고 <laughs> 잘 자고 운동하고 뭐 이렇게 그 건강을 유지하는 게 중요하죠.
네. 잘 자고, 네, 운동하고. 음식 같은 게 보면 뭐 키위, 블루베리, 그 다음에 토마토, 아몬드 이런 것들이 이런 항산화 성분이 많이 들어있나 봐요.
그렇죠. 항산화제로 유명한 거잖아요. 저 블루베리 뭐 이런 거.
네.
저도 이제 나이가 들어가니까 예전에는 그런 생각을 안 했는데 그런 거를 열심히 보면서 이왕이면 좀 챙겨 먹어야겠다.
기왕 먹는 거, 예.
<laughs> 예. 피부 관리하면은 뭐 화장품이 엄청 많잖아요.
지금 우리나라에는 화장품 가짓수가 한 10,000가지는 되려나?
근데 이제 그쵸. 그런데 딱 이제 세 가지로 이렇게 요약해가지고 얘기할 수가 있거든요.
아, 그룹편에 세 그룹으로 나온다?
그렇죠. 예.
네, 네.
첫 번째로는 이제 클렌징, 세안이죠. 클렌징만 해도 이제 조금 여름하고 가을하고 조금 다른 게 습도가 더 좀 낮아졌으니까 피부 장벽을 보호해야 되니까 좀 덜 뽀득뽀득한 걸로 좀 닦아주고, 두 번째가 이제 보습제인데 습도가 낮아지면 조금 더 보습력 있는 조금 묵직한 크림 타입의 제품을 또 겨울이 되면 오일도 사용을 해주는 이제 그런 식으로 바꿔서 해주면 되겠죠.
네. 점점 낮아지겠죠. 네. 네. 네.
뭐 자외선 차단제도 마찬가지로 뭐 이제 스틱 같은 거 있잖아요.
네.
예전에 선생님하고 방송할 때 선 스틱도 했었잖아요.
네, 맞아요. 네.
근데 그런 선 스틱 같은 제품은 가을엔 쓰기가 힘들어요.
왜요?
이게 피부가 너무 건조하기 때문에 그 스틱 자체를 이렇게 바를 때 잘 안 발려져요. 너무 건조해서.
아하. 네.
그래서 우리가 여름에 바르면 너무 끈적이다 하는 그런 제품들을 이제 가을철에 또는 겨울철에 사용해 주시면은 보습과 자외선 차단을 둘 다 할 수 있죠.
끈적거리는 느낌. 네. 자, 그러면 이제 클렌징 잘하고, 그 다음에 보습을 하고, 그 다음에 자외선 차단을 잘해야 된다.
보습, 차단.
남자들 이런 거 하라 그러면 되게 힘들어요. 보습과 자외선 차단을 동시에 잘 할 수 있는 그런 제품 소개할 만한 게 없을까요?
제가 좀 이제 며칠 이제 요 제품들을 쭉 보면서 한번 사용을 해봤는데, 예전에도 SPF 15 정도의 보습제인데 자외선 차단 개념을 도입해서 그런 제품들은 많이 있어요.
네. 네. 네.
근데 제가 오늘 소개할 제품은 이게 자외선 차단이 주가 되고 거기에 스킨케어를 복합한 이제 그런 개념이에요.
네. 네.
그래서 선스크린 앰플 이런 식으로 돼 있어서 우리가 보통 앰플이라는 용어를 화장품 업계에서는 조금 고가 개념이거든요. 조금 좋은 성분들을 이렇게 딱 집약한 그런 이제 제품으로 이렇게 알려져 있는데, 라망지우 이름도 조금 이제 패키지가 되게 예쁘고 고급스러워 가지고 저는 화장대에 다 썼는데도 이거를 버리기가 아깝더라고요.
그렇죠. 예. 그렇죠.
어쨌든 이제 선 앰플이라고 해서 자외선 차단이 되면서 기타 이제 노화를 예방할 수 있는 기능을 같이 가지고 있는 그런 제품이에요.
네. 앰플처럼 되어 있구나.
네, 그래서
그러면 이렇게 해서 짜서 쓰는 건가요?
짜서 이제 좀 아까우니까 저는 얼굴에 바로 이렇게 <laughs> 해가지고 이렇게 문지르거든요.
팔, 손. 오!
그냥 일반 앰플처럼 되게 이렇게 흡수도 잘 되고 이렇게 잘 발라져요.
이거 자외선 차단인데 안 될 것 같은데?
네. 그래서 저도 이거를 사용을 하면서 이렇게 하면 자외선 차단이 될까? 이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보통 요즘에는 이제 바르기 쉬운 자외선 차단제들이 많이 나오기는 하거든요.
이거 얼굴에 발라도 이렇게 허옇게 백탁 현상 안 생길 것 같은데?
네, 허옇게, 안 되고, 그냥 일반적인 우리가 앰플처럼 바르기가 되게 편하게 돼 있어요.
로션 바르듯이 바르면 되네?
네. 그리고 자외선 차단 이제 보통 수치도 지금 SPF 50에 PA가 4개나 되거든요.
이게 EGF, FGF, IGF, EGF, FGF, IGF는 이거 되게 비싼데.
좋은 거는 다 들어가 있죠. <laughs> 그러니까 그런 성분들이 보통 우리가 앰플, 진짜 고기능 앰플 이런 데 주로 많이 쓰이는 성분들이거든요.
네. 재료 자체가 되게, 네.
제가 보니까 그동안에 고기능 성분이라고 이렇게 고가 성분이라고 했던 거는 다 들어가 있더라고요. <laughs>
이게 임상한 결과가 있나요?
네, 임상 결과를 이제 봤더니 주름, 기미 색소, 그다음 보습, 탄력, 치밀도, 리프팅 이렇게 해가지고 보냈더라고요.
네.
그래서 보면은 그래도 이 정도 화장품으로서 이 정도 개선이 된 거는 되게 유의한 결과라고 볼 수가 있거든요. 이게 또 7일 발랐을 때 이런 거니까 한 10% 정도, 평균 10에서 15% 정도 증가를 한 거니까
일주일 발랐더니 이 정도다. 골프장 갈 때만 발랐는데 <laughs> 매일 발라봐야 되겠네.
이거를 매일매일 바른다고 하면 되게 이제 기대할 만한 성과가 나올 수 있는 거죠.
스킨을 바르고 난 다음에 그냥 바르고 나가면, 예, 좋겠네요. 근데 이게 문제는 뭐냐면 지금 바르면 정말로 표피는 다 투과해서 진피까지 내려가냐. 왜냐면 FGF 같은 경우에는 어쨌든 진피는 내려가야 되거든요.
그쵸. 이게 또 사이즈가 크니까.
여기 아무리 발라놔봐야 소용없으니까 분자량이 큰데 어떻게 내려보내니 그랬더니 그것도 뭐 기술이 있다 그러던데요.
아니, 그래서 제가 그 자료를 또 여기 오늘 또 설명하려고 미리 받아가지고 제가 공부를 좀 했는데 전문적인 AUT 기술, BMTS 기술 이렇게 얘기하는데 제가 좀 쉽게 이렇게 두 가지로 설명을 좀 해볼게요.
네, 아, 그렇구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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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제가 쉽게 이해를 한, 우리가 보통 이런 단백질이나 펩타이드 이런 거를 이제 바르면 바로 이제 그게 분해가 돼서 없어지거든요.
예, 영어 말고, 예, 예.
그리고 또 하나의 문제는 그런 화장품을 발랐을 때 지금 원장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깊이까지 들어가야 하는 이제 두 가지 문제가 있는데, 이 이제 회사에서 이제 핵심 기술이라고 하는 그 두 가지가 이 두 가지 문제를 해결을 한 거예요.
일단 표피는 통과해야 되잖아요. 예. 네.
그래서 단백질이나 이제 펩타이드 그 성분에다가 그 유비퀴틴이라는 결합 부위를 변형시켜서 이제 걔가 분해가 못 되게 하는 이제 기술을 하나 이제 한 거고, 또 하나는 그것들이 이제 들어가 장벽을 뚫고 못 들어가는데 걔네들이 잘 들어갈 수 있도록 하는 그런 기술이에요.
네. 아. 네. 그러니까 펩타이드가 분해되지 않고 생존하는 시간을 길게 해주고, 그 다음에 요게 피부로 들어갈 수 있게끔.
그쵸. 그리고 들어갈 수 있게. 예, 그래서 이쪽에서는 이제 휴그로 펩타이드라고 하는 기술이라고 이제 얘기를 하는데, 그거의 이제 원리가 그 두 가지예요.
네.
분해되지 않게 오랫동안 머물게 있게 해주고 걔가 잘 들어갈 수 있게 해주는 두 가지 핵심 기술을 융합해서 이제 이 성분들을 만든 거죠. 그러니까 성분도 되게 고가 성분이고 또 실제로 그게 남아 있어서 또 밑에까지 들어갈 수 있게끔 한다고 하니까 사실 이론적으로는 완벽하거든요.
어허. 환상적인데. 네.
그래서 이게 기술적으로 이 부분들을 이제 바이오 회사가 이제 붙어서, 이게 이제 화장품도 요즘에는 바이오 기술이 접목된 그런 바이오 코스메틱을 저도 이제 주로 많이 이렇게 대하게 되는데, 요 이제 라망지우 요 선 앰플이 그런 이제 기술과 성분 요런 부분들이 융합된 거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옛날부터 이렇게 얘기하면, 야, 그 펩타이드 어떻게 표피를 뚫고 들어가니? 그러고 말았거든요. 근데 이런 테크닉을 만들면 또 들어가는구나.
그러니까 이제 이게 단순히 화장품이라기보다는 하나의 이제 화장품도 우리가 그 바이오 기술로 그렇게 이해를 하면, 예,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제약적 테크닉이 들어가 있다는 느낌이 확 드는데요.
예, 예.
네. 자, 오늘은 가을철 피부가 왜 이렇게 민감해지는지, 어떻게 관리하는지, 그 다음에 또 그 관리에 도움이 될 만한 앰플형으로 만들어진 자외선 차단제까지 알아봤습니다. 일단 제가 바른 지 한 30분쯤 된 것 같은데 느낌이 되게 좋아요.
사용감이 되게 좋죠.
그리고 매일 골프 치지는 않지만 네, 매일 발라봐야 되겠다는 느낌을 받습니다. 주변 분들에게도 추천할 만한가요?
네, 근데 패키지가 예뻐서 더 추천하고 싶은데 조금 아까워요.
네.
그냥 쓰고 패키지를 버리기가.
그러면 오늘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또 제 출연료를 갖고 여러분들에게 선물로 드려야죠. 5분만. 5분. 우리 PD님이 잘 골라서 댓글 예쁘게 쓰시고, 그 다음에 이렇게 막 추천 잘 하시는 셀코를 아껴주시는 우리 구독자 5분에게 제가 여러분들에게 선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실속 있는 정보와 멋진 제품 추천해 주신 김영선 약사님께 감사 말씀드리고요. 다음 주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